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LG 울트라기어에서 모니터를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젠지 사옥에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언박싱도 해보고 타사 제품이랑 비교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LG 울트라기어 45인치 모니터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조립에 재능이 있을지. 어이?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조립을 해봤는데요. 엄청 조립이 간편해서 쉽게 조립을 했고, 제가 타사 제품을 먼저 사용을 해보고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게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근질근질하네요. 네, 여러분 LG 울트라기어 모니터 사용하기 전에 일단 타사 제품으로 먼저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불편한데? <laughs> 일단은 제 캐릭터가 안 보여요. 배그가 아닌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긴데요? <laughs> 모니터가? 킬로그를 보려면 목을 45도로 꺾어야 돼서 이거 좀 불편하네. 이걸로 다시 배그하라고 하면은 안 합니다. 아, 이런 모니터로 게임하고 싶지 않아요. 빨리 LG 모니터를 쓰고 싶어요. 이거 너무 불편해요. 일단 하나 잡아볼게요. 와? 이걸 잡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불편해요, 진짜로. 아, 여기 모니터가 사람이 안 보여요. 너무 아쉬운데 이거? <laughs> 진짜로? 죽었어요. 이게 상하가 너무 이게 좀 좁아가지고 이 위에 있는 저게 정보가 좀 따기가 힘들어요. 위에 있는 저게 안 보입니다. 좌우만 너무 길다 보니까 좀 FPS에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모니터 같고 굉장히 게임을 하면서 불편했습니다. 이제 LG 모니터 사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LG 울트라 기어 모니터를 사용해서 배틀그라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모니터가 상하가 좀 많이 넓고 좌우도 비율이 적당해서 좀 몰입감이 들어가네요. 게임 하는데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일단 전에 모니터는 이게 제가 배틀그라운드 하면서 캐릭터 하체가 안 보인 적이 없었는데 상하가 <laughs> 짧으니까 이게 비율 때문인지 몰라도 캐릭터가 반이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LG 모니터는 전부 보여서 훨씬 더 게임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제 낙하산 내렸는데 벌써부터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일단 불편한 게 하나도 없고, 일단은 아까 모니터 타사 제품은 좀 고개를 많이 꺾어서 오른쪽을 봤어야 됐는데 LG 모니터는 조금만 돌려도 볼 수 있어서 일단 좀 편하거든요. 확실히 불편하지 않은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지붕에 있는 적을 못 보고 죽었었는데 일단 벌써부터 하늘에 다 보이기 때문에 또 지붕에 죽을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진짜 여러분들 상하가 이렇게 중요하나 봐요. 처음 알았어요. 일단은 원래 보통 모니터가 크면은 해상도가 높기만 하고 헤르츠가 좀 많이 낮은 편이거든요. 근데 240헤르츠가 된다는 게 제일 좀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방금도 리드 샷을 하는데 끊김없이 쏴서 방금 되게 편했어요. 기술력이 이렇게 좋아졌다고? 외계인이 만든 것 같은데? 솔직히 처음에 큰 모니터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진짜로 불편한 점이 없어서 평상시 배그 하던 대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좋은데요? 어? 얘 봐라. <laughs> 알았어. 역시 게임은 장비빨. 이게 장비가 좋아지니까 역시 자신감이 올라가요. 아까는 좀 총이 안 맞아가지고 좀 도망 다녔었는데.
나이스! 제가 타사 제품도 사용을 해보고 LG 울트라기어 모니터도 사용을 해봤는데
상하가 높아서 좋고 좌우도 울트라 와이드지만 또 너무 넓지 않아서 게임 자체가 한눈에 들어온다는 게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틀그라운드는 좀 고지대가 많은데 고지대를 좀 잘 볼 수 있다는 점이 좀 용이했고, 또 21:9 비율인데 너무 과하게 넓지 않아서 오히려 좀 편안한 느낌을 받았던 모니터인 것 같습니다. 울트라 와이드의 장점은 챙기면서 게이밍까지 놓치지 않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요. 그리고 이 모니터의 곡률이 800이라고 해요. 이게 반지름이 800mm인 원의 곡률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타사 제품은 1800이라서 너무 긴 느낌이에요. 미니맵 보다가 목이 돌아갈 뻔했습니다. 그리고 32:9는 DQHD 해상도여서 WQHD인 LG 울트라 기어 모니터보다 더 높은 성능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PC 성능이. 그래픽 카드나 CPU 성능이 엄청 좋아야 한다고 하는데 일반 컴퓨터로 쓰기에는 좀 빡셀 것 같아요. 네, 저희 시청자분들도 LG 울트라기어 45인치 모니터 보시면 너무 좋기 때문에 사용하셔서 점수 많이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저는 DG98이었습니다. 안녕!